또 궁금했던 게 콧구멍이 크면 사실 보통 사람들은 코가 감기 걸리면 막히잖아요.
예. 예.
근데 코가 안 막히지 않나요?
예, 예.
콧구멍이 크니까.
아, 이게 번갈아 가면서 막히는 것 같아요.
콧물도 다량으로 나옵니까?
예?
이런 질문에서 미안합니다. 예.
그러니까요. 뭐 이건 정설인 것 같아요.
그거는요.
뭐요?
근데 질문하면 다 대답해요.
코 큰 남자가 섹시한 거는요?
맞아요, 맞아요.
그건 정설인 것 같아요.
사실 우리 저 지석 씨는 지난번에 그 저기
그렇잖아.
예. 예.
김용만 씨 이런 분들하고 모셨어야 되는
그때
아, 예.
건데.
나왔어요. 네.
예.
아, 그때 내 이름이 거론되더라고요.
예.
예, 김경민, 표영호와 함께.
네.
기분 별로 안 좋았습니다. 아, 저 같은 선상에서 보지 마세요.
아니 근데 저기 옛날에
네, 네.
예.
근데 감자골에는 왜 저 본인은 이렇게 포함이 안 되신 거예요?
아, 그게 아니라 제가 2년 뒤에 들어갔어요.
7기가 아니잖아요, 7기.
네.
그러니까 감자콜 사태 다 끝나고 내가 그 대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아하.
아,
대안으로.
예, 그 K본부에서는 대안으로 들어갔는데 뭐 그쪽 입장에서는 좀 실패한 케이스죠.
대안으로.
저기 들어오기 전까지만 해도 저희 보고 뭐 대결 구도로 가자 뭐 이러시더니
네.
네.
갑자기 막 자백을 하시고 그래서.
왜냐면 저희를 챙겨줄 것처럼
야, 너 지금
예.
단체전이다 그러셨는데 지금 혼자만 얘기하고 계세요.
너 지금 형 얘기하는데 적절하게 들어왔다고 생각하니?
여기 네티즌들 사이에서 마침 그 일요일 날 또 같은 시간대 해가지고 러닝맨의 지석진이냐 남격의 윤형빈이냐 누가 더 존재감이 없나 이거 갖고 아주 막 꼴이 아주 팽팽하게 또 진행이 되고 있다고 그래요.
네.
안철수냐 박근혜냐 이거 만큼이나 아주 그렇게 꼴이 진행이 되고 있다.
아, 이런 질문 당당하게 하는 거 너무 좋아.
엎치락 뒤치락 뭐 난리가 났다는데요.
네.
엎치락뒤치락.
진짜.
그게 사실 그 정식 기사가 아니라 개인 블로그에 올랐던
예, 예. 예.
아, 보셨어요?
얘기예요. 아, 봤죠, 제가.
보셨어요?
가슴에 상처되는 건 봐줘야 됩니다. 이게 굳은 살이 배겨줘야 되는데 글쎄 뭐 굳이 변명을 하자면 포지션의 문제가
네.
그렇죠, 그렇죠.
아닌가. 예, 그래서 사실 옛날 얘기고 지금은 사실 많이 달라졌습니다.
아니 그럼 지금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포지셔닝을 이제 변경을 하신 거예요?
예, 지금 뭐 분위기가 아니 그렇죠. 이제 뭐 사실 예, 뭐 이지브라더스니 뭐 이런 거 하여튼 뭐 새로운 캐릭터
광수랑 이제 덤앤더머 형제 하시면서.
이지브라더스.
만들어서 이제 가고 있는 거고 어차피 그 장기 레이스예요. 그래서 들어갔는데
사실은 원래 저기 KBS의 김용만이에요, 원래는. 사실은 MBC의 김용만 있으면
아, 그래요?
예. 사실 KBS의 부흥기를 거의 뭐 내가 함께했다고 자부하고 말이죠.
KBS에는 우리 지석진 씨예요. 스타골든벨에서.
그렇죠. 예.
그리고 김구라 씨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담당 PD나 작가랑 이야기할 때 제가 많이 추천했습니다.
네. 아, 그럼요, 그럼요.
그거 알죠?
예, 알죠, 알죠. 예.
사실 1박 2일 초창기 멤버입니다.
아, 원래 하려고 그러셨어요?
예.
KBS에서 정말로 거액의 어떤 좋은 조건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MBC와의 의리 때문에 제가 포기하고.
진짜. 예.
예.
그냥 하지 그랬어.
그래서 뜨거운 형제들에서 꼴당한 거야, 내가.
뭘 근데 그런 얘기 왜 한 번도 안 하셨어요?
많이 했지.
얘기 많이 했어요?
보도가 안 됐을 뿐이지.
자, 또 소개 멘트에서 빠졌던 게 지석진 씨 알고 보면
예.
네.
네.
유일한 이 중에서 성형남입니다.
그래요?
유일하게 콧구멍 줄이는 수술을 하셨던.
아,
자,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모르셨죠? 정말이에요? 네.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콧구멍을 줄이는 수술. 어떻게 몇
예.
그죠? 예.
예.
실제로 수술하신 거예요?
지금 이쪽으로 살짝 보이는데 가깝게 들어온 것 같아요. 심하게 들어온 것 같은데 그렇게 들어와서는 잘 안 보입니다. 예, 심하게.
어떻게 들어가야 보이죠?
이게 사실 어떻게 된 거냐면 송은이 씨가 오빠는 코가 좀 넓어. 코를 좀 줄였으면 좋겠어. 라고 해서 이제 성형외과 상담을 받았죠. 그랬더니 이 코가 제가 이 통이 넓어요, 이게. 예, 이 통이 뼈가 이게 넓어갖고 그 당시 시간이 또 가깝게 들어오셨네. 일주일 정도 있었는데 이게 예.
다 보시는군요, 지금.
아, 다 봐요.
아, 방송은 선수죠 뭐.
예.
MC시니까.
일주일 정도 시간이 있었어요.
일주일을 7개.
네.
일주일.
그런데 한 20일 걸린다는 거예요.
예.
사실 이걸 깨야 된대, 이걸.
코를.
이거를 깨서 마치 그 사고 당한 것처럼 깬 다음에 다시 조립을 해야지 이게 미끈한 코가 나온대요.
아, 맞아, 맞아요.
그래서 그럼 좀 임시방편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느냐?
<laughs> 임시방편.
그랬더니 이 끝에만 좀 줄여보라는 거예요.
아.
예.
꼬매는 건가요? 아니면 짜깁기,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약간 축소한 거죠, 축소.
예.
그러니까 옆을 터요. 이게 바지 단 줄이듯이 이렇게 옆을
자세히 알고 계시는데?
아, 진짜. 아, 그러니까 옷 수선하는 거랑 비슷하군요.
옷 수선한다고 보면 돼요.
예.
예, 여기 길면 이게 따서 이제 접어 넣으면 되잖아요.
툭툭툭툭 다 튼 다음에, 예, 예.
예? 그런 것처럼 여기를 따요 일단.
끝단 처리가 되게 중요한데, 끝단 처리가. 예.
딴 다음에 약간 잘라낸 다음에 다시 엮으면 되는 거죠.
아.
근데 이게 예.
예전부터 궁금했던 게 콧구멍이 크면 사실 보통 사람들은 코가 감기 걸리면 막히잖아요.
예.
근데 코가 안 막히지 않나요?
예, 예.
콧구멍이 크니까.
아, 이게 번갈아 가면서 막히는 것 같아요.
콧물도 다량으로 나옵니까?
예?
이런 질문해서 미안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건 정설인 것 같아요.
그거는요.
뭐요?
근데 질문하면 다 대답해요.
코 큰 남자가 섹시한 거는요?
맞아요, 맞아요.
그건 정설인 것 같아요.
저 지석진 씨는 얘기 방향이 계속 이쪽으로 흐릅니다.
네. 어느 쪽 계속.
그러네요.
가슴 페티시즘이 있어요. 그리고 본인 가슴을 계속 만진다고.
아, 맞아.
얘기할 때마다.
이 형 약간 그 옛날 여걸식스 할 때도 화면이 그 몇 번 이렇게 잡혔어요.
아니 지금 그런 게밖에 없어요?
예.
이렇게 자꾸.
아니 그
할 때도 가슴 만지는 버릇이 있고 그래서 짝짝이가 됐다는 설도 있고.
이게 여걸식 제가 이게 프로그램 할 때도 이게 뭐 골든벨의 여걸식스가 이제 저만 이렇게 비추는 카메라가 하나 있습니다. PD가 그러는 거예요. 형, 늘려 그래도 너무 가슴을 만지고 있어갖고 못 넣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한번 보여주세요.
어떤 식으로 만졌어요?
어떻게 만지세요?
아니 나 참 해야 돼요?
예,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네.
어떻게 만지는지.
뭐 이렇게 만져요.
그래. 아, 보통 임산부가
이렇게. 아 그러니까 이게 대고
네.
모유 수유할 때,
의외로 세게 만지네.
아니 대고 있는 게 아니라 사실 아 나도 잘 몰랐어.
아니 살짝 이렇게 대야지 이렇게 하면 어떡해.
내가 몰랐어요.
아, 나
아, 맞아.
내가 몰랐었어.
너무 쥐어뜯어.
몰랐었는데 이게 가만히 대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만지더라고요.
아,
이렇게 해서 요즘 활동이 굉장히 좋으신데 그러니까 진행하면서 어떻게 보면 새로운 계획이 있으세요?
왜 그래요?
아, 상대방 완전 당황하지.
아 근데 이렇게 해서
유축기 한번 달아보세요. <laughs> 계속 유축기 그 애기 젖 짜는 거 그거 계속 만져줘 이렇게.
이게 아니라 이게 왜냐면
소리도 그 있어요 그런 소리.
아, 다 달아보셨나봐요.
아니 그거 애기 나면 그 애기 유축기 도는 소리가 있어요.
아, 있어요?
예, 아니
요즘은 근데 요즘도 만져요? 계속?
요즘은 많이 고쳤어요.
아, 덜 만지는구나. 예.
네, 지금 또 이게 다시 시작되네요.
그 얘기 아니, 예.
<laughs> 만져요. 아니, 방송하다가 자신도 모르게 이렇게 만지는 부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렇게 코를 만진다든지.
맞아요.
아, 이분 코 계속 만져요. 이 사람은 처음에 이렇게 코 만지다가 천천히 이렇게 해서
네, 다 있어요.
이렇게 해서.
좀 빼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악수 안 하잖아, 얘랑.
그것도 심지어 질문할 때도 코를 막 그렇게 만지세요.
네.
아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엄지로 이렇게 하나 그렇게 쳐도 되고.
네, 트레이드 마크죠.
네.
네. 김영철 씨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저는 이제 구강구조가 좀 튀어나오고 잘 안 다물어지거든요.
많이 튀어나왔지. 네.
그러면 여기가 자꾸 말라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아 하다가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래, 아유, 야.
이건 동설인 것 같아요.
자, 지석진 씨 인맥이 또 심은하 씨 남편분하고.
예. 아, 예, 예.
지상욱 씨, 지상욱 씨.
지상욱 씨
성이 같으시, 이거 약간 그래도
예, 성경.
지상욱 씨.
희성,
같은 학렬인가?
GC 모임이 있어요.
네. 네, 예.
지상렬 씨,
G4, G4.
G4라고.
지진희 씨.
예, 지진희 씨.
지진이,
예.
지영옥 씨.
지상렬.
지상렬?
이제 개그맨 지영옥 씨도
지상.
지영 선배.
아, 지영.
그 얘기 있잖아요.
지씨 지씨 지씨.
그래, 그 얘기 있잖아요.
<laughs> 지지, 야, 오랜만에 본다, 지지.
야.
이거를요.
목 빼!
저도 이제 이 모임 뭐 가졌다 그래가지고 아니 지용 누나는 왜 빼?
예.
막 이랬거든요. 근데 개그맨들이 확실히 그런 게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예, 지씨가 아니에요.
예.
G4.
그분은.
아, 그래요?
아니, 지씨가 아니에요.
아, 진짜 지씨만.
지씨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 지현우, 예, 지현우 씨도 우리가 얘기를 하다가 지씨가 아니래요, 그분은.
아, 오리지널 지만. 아하. 아, 그럼 지성도 마찬가지고.
지성 씨도 마찬가지고.
어허.
예.
그러니까 오리지널 지씨만.
예, 오리지널 지씨만 4명이 모여가지고,
저 그러면
연예계 심은하 씨하고도 같이.
예. 예, 한번.
오, 심은하 씨 보기 힘든데.
예. 예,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뭐 미모가 집에는 못 가봤어요.
아, 집에 가봤어요?
예, 생긴 지 얼마 안 돼갖고 한 두어 달 됐습니다.
아.
예.
소녀시대 지 부르면서.
아, 집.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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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왜냐면 이렇게 하니까. 야, 내가 던진 건 네가 살리니.
제가 잘 주워 먹어요. 남 던진 개그 다 주워 먹어요.
아, 예,
저런
내 거 주워
정말
중저가예요, 중저가.
먹는 사람 처음 봤다.
그치, 정신인 거 벌써 안 건드는데.
전형적인 뭐 개그계 넉마주의죠. 예, 딱딱 조서답니다.
네.
개그 제건데.
그래서 뭐 재밌어요.
네.
같이 만나면 예, 다 이제 사적인 만남이니까 예, 평소에 화면에 비치던 모습하고 좀 다른 모습 볼 수 있고 예, 좋습니다. 예.
여러분께서는 지금 고품격 음악방송 라디오스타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은 2012년이 더 빛날 개그계 핫라인을 모신 관계로 준비했습니다. 직접 개사해서 부른 2012년 나의 소망 말하는 대로 송!
예.
이경규 씨한테 당한 거는 김현철 씨도 만만치 않잖아요.
그렇죠, 뭐 많이 당했죠. 근데 이경규 씨는 좀 이렇게 후배도 선배들한테 머리를 조금 써야 되는 것 같아요. 내일 뭐해? 와! 예, 알겠습니다. 이거보다 당당함, 때론 내일 안 돼요. 약간 그 전화에 이경규 씨의 정적 3초가 들려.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안 돼요.
본인도 당황해. 그 이경규 씨도 제가 처음에 아마 그것 때문에 친해졌던 것 같아요. 딱 진짜 오늘 5시예요. 야, 영철아, 오늘 저녁 뭐해? 7시에. 약속이죠, 저녁에. 야, 깨고 와! 무슨 약속을 깨고 가. 지금 약속 다 했는데 안 돼, 오늘.
딱 그렇게 했구나.
그렇게 얘기해?
그래? 야, 놀다가 오면 안 돼? 안 돼, 오늘. 그래? 알았다. 끊으세요. 그나마 또 다음 주쯤 되면 한 4시쯤에 야, 저녁 오늘 8시 뭐해? 당일날 전화 좀 하지 말라니까요.
오, 그래.
아, 그래? 알았어. 끊으세요.
아, 그런 말투로 얘기하셨어요?
그러면 화요일쯤 되면 다시 전화 와요. 야, 영철아, 경경인데. 형님.
목요일 날 뭐해? <laughs> 내가 왜 이렇게 오늘
세게 나가는
아, 세게 나가면 되는 거야?
목요일 날 뭐해 했더니 나한테 이런 말 하기 그런데 자꾸 당일날 전화하니까 자꾸 까여가지고 이틀 전에 전화했어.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그런 것 조절, 수위 조절 좀 했죠.
아, 그렇다고 항상 그렇게 대답하는 건 아니잖아요.
조절을 잘해야 돼요.
아, 조절.
저는 윤종신 씨가 맨날 그러잖아요. 영철아 너 진짜 안 맞았냐라고 자꾸 물었는데 의외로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저는 동물적인 감각으로 선배들이 아 때릴 때가 됐구나는 걸 알아요. 딱 지금 아 요거 용 빵이랑 날라오겠다라는 걸 알아요.
그래, 그때 때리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 옛날 지석진 씨한테 많이 까불었어요.
아,
지석진 씨가 예를 들어 나 김영철 똑바로 안 해? 이러는 거예요. 근데 지석진 씨가 화내는 톤 생각해 보세요. 되게 웃겨요. 김영철 똑바로 안 해? 이래요. 내가 톤을 좀 더 올려요.
자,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예, 지석진 씨,
예.
지석진 씨의
예.
아, 이거 뭐 계산해봤는데요.
소망송.
예.
야, 이거 15년 만에 짜봤어요, 이런 거. 아, 정말 난.
계속 전화 와서 나한테 투덜대고 야 영철 이거 짜야 되냐?
아니, 작가분들 너무한 거야. 이걸 왜.
이런 거 해야 되냐고?
형이 이게 짤 나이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15년 만에 이거 내가 책상에 앉아가지고
자, 야, 요거.
그렇죠.
잠깐만, 이거 뭐. 저는 아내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예, 예, 예. 아내가 사실 결혼 11년인데 아직도 예, 저를 너무 좋아합니다.
너무 좋아하는구나.
너무 좋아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
축하해요. <laughs> 축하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전화를 좀 많이 하는 거죠.
예. 네, 네.
아하.
전화를 좀 많이 하고 예를 들어서 내가 밖에서 좀 일을 보거나 이렇게 하면 전화를 하잖아요.
늘 괜찮지.
전화를 하면 한두 번은 좋은데 뭐 한 시간에 한 서너 번 정도 하면은 이게 얘기하다가도 상대방이 야, 빨리 들어가라. 이렇게 얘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게 날 사랑하는 건지 사실 궁금해요. 정말 심심해서 그런 건지. 그래서 그거에 대한 내용을 전화를 좀 줄여주십사.
자, 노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가슴 한 만지셨어요.
만졌어요?
예.
아, 나 쓰면 가슴을 만지게 된다. 아.
자기 갔습니다, 뭐.
비 내리는 카페에서 그대 전화 받았네.
아, 좋다.
어디야 뭐하냐 또 늦냐 집에 언제 와 오늘도 또 시작이네. 온종일 녹화하며 너의 전화 또 받네. 일하고 있어요. 재석이랑 종국이 하계리 남자들과 결혼 11년 누가 말려주세요. 아직도 뜨거운 내 안에 오가는 저 많은 여자들 누가 날 남자로 봐준다고 휴대폰을
아, 이거 좋다. 요거 좋다. 넘어가는데.
내려놓고 그대 남편 믿어봐. 이렇게 생각해. 당신의 남편 눈에는 당신만이 여자라네.
이야, 좋다, 좋아.
근데 중간에 날 한번 믿어봐라는 말이 있었어요. 네. 그리고 이거는 약간 사랑도 사랑이지만 뭔가 뭐 좀 의심받을 만한 일을 하는 게 있나요?
예, 예.
약간 실수가 있었나요?
의심받을 만한 일을 예?
실수가 있었나요?
예. 믿어봐. 저는 믿어봐에서 이거는 단순히 사랑송은 아니다.
아니 근데 이게 왜냐? 아 그게 아니라 결혼해 보셔서 알겠지만 이게 사실 오해를 불러일으킬 때가 있어요.
아니. 그렇죠.
사실 PC방에 좀 갑니다 가끔. 그럼 남자가 가장이 PC방이야 이럴 수 없잖아요. 예?
그러면 딴 데 일하고 얘기해요.
그럼 딴 데 아 그냥 뭐 친구랑 있어. 어? 뭐 해?
무슨 소리야?
친구랑 뭐 해? 뭐 다 얘기할 수 없잖아요. 뭐 해? 그럼 아니 뭐 이런저런 얘기해. 무슨 얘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얼마 전에 만났잖아. 왜 또 만나? 이런 거 있잖아요. 뭐 퀴즈 프로그램 하는 것도 아니고. 계속 물어봐요.
다짜고짜 퀴즈.
아니 무슨 진짜 다짜고짜
스무고개, 스무고개.
나중에
퀴즈야.
스무고개.
정답은?
다짜고짜 퀴즈.
예, 예.
여기 이런 얘기가 이거 지금 이거 뭐 사이버 애인 때문에 <laughs> 이혼하실 사이버 애인.
아이고, 얘.
이거 어떻게?
이건 좀 심각.
자,
별난 경험 다
아니 사이버 애인.
잘 보면
하셨네 진짜.
그 유명한 싸해.
근데 뭐 예전에 뭐 했던 얘기인데 제가 PC방에 가서 가끔 이제 뭐 악기 연주를 좀 합니다. 하프 뭐 이거 악기. 예, 예, 예.
사이버 애인하고 좀 다른 거잖아요, 그거는.
예.
그러니까요.
아니 거기서 비롯된 거예요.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이제 아바타를 사야 돼요. 아바타를 이게 돈이 떨어지면 아바타를 사면 돈이 이제 자동적으로 들어옵니다.
네, 네, 네.
이 제휴사들이 있어요. 제휴사를 가입하면 이제 머니를 주는 거지.
주죠. <laughs> 맞아요.
<laughs> 알잖아요.
무료로, 무료로.
해봤구나. 야, 예,
무료로.
야, 김수용 씨랑 비슷하네.
뭐 무료로 준다 말.
아, 똑같다니까요.
예.
예.
같이 다녀.
머니를 주잖아요. 근데 거기 내가 사이버 애인 사이트였나 봐.
같이 다녀.
그래서 나도 가입을 했는데 걔한테 문자가 오는 거지.
아.
예? 내 사이버 애인 이름도 초코라고 지어줬어요. 옆에 초코우유가 있길래. 예?
예.
아.
오빠 짜장면 만들어놨어요. 집에 놀러 오세요. 아내가 봐봐요. 그리고 초코. 그 와이프가 그러죠. 왜? 까무잡잡한가 보지? 그런 거야.
막 그런 게 오해받을 만 하잖아요.
좀 잠깐 기러기 생활 하셨잖아요.
네.
그리우세요?
기러기 예찬론자 아니에요, 우리 지석진 씨.
네, 뭐 서로 다른 시간 갖는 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어디 갔다 이제 오신 거예요?
필리핀 갔다 왔어요.
어떻게 하면은 가 계십니까?
아, 그래요?
네?
중국도 갔죠.
어떻게 하면 가 계십니까?
아니, 비법을
뭐라고 얘기하셨어요?
아, 가!
일단 그 계획을 자기 혼자 세우고서 그쪽으로 계속 밀어야 돼.
뭐 이러면 안 돼. 그럼.
뭐 이렇게 해외에서 공부하는 좋은 점들 이런 거. 야, 이게 외국 가서 공부하니까 괜찮네. 뭐 이런 거 툭툭 흘리면 아내 입에서 나오게 만들어야 돼요.
나도 가볼까
그렇지, 그렇지.
오빠 나도 좀 가볼까?
이렇게?
이럴 때 쌍수를 들어서 환영하면 안 돼. 이럴 때 난 어떡하고.
근데 너무 진실성이 떨어져.
이런 거.
에이.
아니야, 그거 해줘야 돼요.
어머니 진실성이 너무 떨어져.
나는 어떡하고.
그 한호흡 쉬는 게 많은 게 담겨 있다.
난 어떡하라고.
하고 입꼬리
한호흡.
예.
올라가시면 안.
그다음에 이제 얘기가 진척될 거 아니에요. 그다음에는 멀면 이별이니까 가까운 뭐 동남아시아 이런데 가장 그 나라의 좋은 리조트를 잡아서 그 나라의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떠날 나라. 가서 놀러 가서.
아름다운 모습들. 일단 바베큐는 기본입니다. 바베큐 일단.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바베큐 먹기 힘들어요.
아름다운 모습.
그 나라 가면 바베큐가 쉽거든. 이 야외 바베큐 미디움으로 구워서 이 맛있는 숯향기를 맡게 해줘야 돼요.
아름다운 모습.
이런 거를. 그래서 이제 좋은 이제 상황을 보이는데 세 번째는 떠나게 한 보름이나 한 달 전쯤 네가 떠나면 어떡하는 거를 이게 적절히 섞어줘야 돼요. 이걸 너무 심하게 하면 역효과 납니다. 예.
안 갈 수도 있어요.
안 갈 확률이 굉장히 높죠. 예, 그래서 제가 사실 어느 날 일어났는데 가족끼리 맛집 프로가 있었어요.
근데 왜 돌아오셨어요?
근데 가족끼리 이렇게 먹는 모습들이 예?
아, 그래. 너무 보기 좋아서.
너무 보기 좋아서 내가 전화를 했어요. 너무 보고 싶다. 들어와라.
아, 그 전화 한 통.
그걸 못 참은 거지 내가. 그걸 못 참은.
그 전화 한 통.
예, 그걸 못 참은. 들어와라. 했더니 아내한테 너무 고마운 게 그 말 한마디 듣고서 다 접고. 다 접고.
아,
방송 다 보시면 약간 섭섭할 수도 있어요. 방금 그 얘기가.
그래.
또 무마 멘트
에이, 근데 내가 워낙 또 아내한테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그냥
네.
워낙 잘하시네.
예, 워낙 제가 가정을 되게 사랑합니다.
방송용으로 한 거라고.
예, 뭐 그게 바탕에 깔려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가능한 거죠.
알죠?
그래요.
어떻게 한마디 하실래요? 뭐.
아내한테 아, 수정아 너 진짜 정말 고맙고 사랑한다.
네.
그래. 나 이런 건 내가 쑥스러워가지고.